안녕하세요. EENK 디자이너 이엠입니다.
안녕하세요. WNDERKAMMER 디자이너 신혜영입니다.
LIE 디자이너 이청청입니다.
두칸이라는 브랜드는 제가 직접 아트웍으로 저만의 색을 녹여서 만든 옷들입니다.
사실 처음에 이제 파리에서 쇼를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를 들었을 때 그게 과연 가능할까 되게 의심도 하고 궁금했는데 이게 정말 made 된 게 너무 감격스럽고요. 파리는 아무래도 패션의 중심 도시이니까 모든 패션 people들이 모이는 이 시간에 여기서 쇼를 선보인 것이 너무 감동입니다. 그리고 너무 기뻐요. 네, 행복해요. <laughs>
일로 들어가, 일로 들어가, 일로 들어가.
사실 backstage에 계속 있어서 쇼가 어떻게 지금 완성이 됐는지는 확인을 못했는데 사람들 반응을 들어보니 너무 좋았다고, 너무 아름다웠다고 말씀들을 해주셔서 지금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요. 이번 2022년 FW 컬렉션은 80년대 패션에서 이제 영감을 받았는데 그 80년대 패션 매거진들의 화보를 일단 수집을 했고요. 거기서 오는 약간 중성적인 느낌과 파워풀한 그리고 glam한 터치들, 그런 것들을 좀 표현하고 싶었고, 파워 우먼들이 등장을 하면서 좀 사회적으로 여성의 약간 위치가 좀 부각되었던 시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부분들이 현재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들을 좀 패션으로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동시대적으로.
쓸까봐 이거 먹고 하려고 딱 걸렸나.
네.
분더캄머는 독일 구어예요. 그러니까 뭐 영어로 직역하자면 wonder room 같은 느낌인데, 예전에 카메라가 발명되기 이전에 귀족들이 자기 이제 비밀의 방에 자기 취향이 담은 물건들을 모았거든요. 그 방 이름을 분더캄머라고 했고, 저희도 그런 취향이 담긴 방처럼 어떤 공간, 그러니까 여성들의 마음을 뺏는 공간 같은 브랜드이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름을 그렇게 짓게 되었습니다.
지금 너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네, 20SS 했었고 이제 COVID 끝나고 다시 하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화이팅! <laughs>
또 제가 사실 여기 파리에서 두 번째인데 공간도 너무 좋고 이래가지고 그냥 디자이너가 기분이 일단은 up돼서 시작을 하는 쇼였고, 그냥 다 공간이며 음악이며 사람들이며 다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산책이에요. 근데 저도 이제 상상으로 술을 한잔하고 이렇게 뭔가 달빛이 이렇게 어른어른한 그런 공간에서 달빛에 비치는 친구 삼아 산책하는 그런 느낌으로 컬렉션을 진행했습니다.
오늘 굉장히 재밌게 했어요. 일단 오래간만에 오프라인 패션쇼였고, 근데 확실히 오프라인에서 하니까 정말 이 사람들의 열기 그리고 이런 바이브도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고, 되게 행복합니다. 네, 이번 쇼 컨셉은 내가 사랑하는 펫 플랜트, 반려식물들과 함께 떠나는 알프스 여행이었어요. 그래서 같이 아프레스키 컨셉으로 스키를 타러 가서 같이 식물들과 함께 산책도 하고, 그리고 같이 맑은 공기들도 함께 마시고, 그래서 그걸 위해서 특별한 향수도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이 향수는 숲속에서 내가 갔을 때 상상을 하게끔 해주는 그런 향수, 사람들이 패션의 소중함, 또 자연의 소중함 이런 것들 같이 알 수 있게끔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로 감회가 새로웠어요. 왜냐면 저는 파리에서 제가 직접 공부를 했었고 이부에서 일을 했었고 학교 생활을 했었는데 오늘 정말 감회가 새로웠던 거는 제가 20년 전에 저를 가르쳐줬던 선생님이 오셨어요. 그러니까 20년 만에 뵌 거고 잠깐 뜨거운 눈물이 흘릴 것 같은 그런 심정이었고 모든 것들이 어렵고 어렵다기보다는 되게 낯설었죠. 그리고 그때는 어렸으니까 제가 무서움을 몰랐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좀 나이를 먹게 되니까 <laughs> 이렇게 <laughs> 뭔가에 대한 좀 타협도 하게 되고 그런 점에 대해서는 좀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제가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 약간 서울의 밝은 밤이라는 느낌을 만들었는데 저는 요번에 그 컬러를 화이트, 블랙, 레드, 블루를 썼어요. 네 가지 컬러는 태극기에 들어있는 컬러를 쓴 거거든요. 그래서 태극 문양의 그 컬러들을 입히고 싶어서 저만의 artwork로 DOUCAN 컬렉션을 펼쳤습니다.
Et il y a beaucoup de textures, beaucoup de couleurs, beaucoup de recherches dans le toucher aussi du vêtement et je trouve ça très très cool. Magnifique. <laughs> 너무 예뻐. 너무 좋아. 좋아요.
Très très joli. Seoul is one of those places where you really see fashion creativity much more than in any other European fashion capital. And I'm looking forward to next time I'm coming.
D'abord, je suis très heureux de cette collaboration avec la Seoul Fashion Week. Moi, ça fait 15 ans que je vais en Corée, que je suis la Seoul Fashion Week, les créateurs coréens, et que la Seoul Fashion Week et la Corée aient choisi la France pour aider les marques à exporter. Je suis très, très heureux et le défilé de cet après-midi était incroyable. Et tous les acheteurs que nous avons invités et la presse ont vraiment salué la créativité des marques coréennes. Donc vraiment, bravo à tous. Notre vision, c'est que les marques coréennes ont du mal à avoir un développement international et que TRANOI doit les aider à être distribuées et visibles sur la Fashion Week parisienne, qui est la plus grosse Fashion Week du monde. Et donc pouvoir être distribuée aux États-Unis, au Moyen-Orient, dans toute l'Europe. Et c'est vraiment ça qu'on cherche à faire à TRANOI, c'est aider à promouvoir la création coréenne.
사실 파리에서 쇼를 하는 거는 좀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주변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지금 쇼를 해보니 도전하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런 팀워크도 맞추고 해외 스태프들하고 일을 하면서 나는 시너지도 경험하고, 그래서 앞으로 좀 파리에서 쇼를 하는 거를 좀 적극적으로 추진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EENK를 사랑해주시는 분들 너무 늘 감사드리고 점점 더 발전해서 EENK를 사고 입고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실망하지 않게 더 잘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ext step을 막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제가 나중에 나이 들어서도 어떤 문화나 이런 데 꾸준한 관심을 가지고 계속 꾸준하게 분더캄머의 색깔을 지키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 저희가 이번에 서울 패션위크 첫 데뷔나 다름없는데 되게 많이 이제 소통하기를 원하셨어요. 저희가 이런 활동을 많이 안 했어가지고. 근데 한번 해보니까 너무 소중한 시간인 것 같고 앞으로도 더 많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의 목표는 여태까지 그려왔듯이 international 브랜드로 점점 자리를 매겨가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열심히 준비했던 것들 파리의 바이어와 프레스들에게 보여줬고, 그리고 제 쇼를 즐겨줘서 사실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이 기분 그대로 또 서울 패션위크에서 보실 수 있게끔 열심히 편집하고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앞으로도 LIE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옷을 입었을 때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천천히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step by step으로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